여러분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보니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다. 그게 구약은요 천국을 말합니까 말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분명히 말하는 거예요, 구약은. 그리고 구약에는 물질의 복을 막 주보니까 아니요. 왕을 세워줘도 아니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너희들 이 세상 것들을 많이 주니까 아니야. 신약에는 그게 딱 스톱된 거예요. 잠시 이 주, 잠시 이 땅에 주어진 것이 주는 그 꿈을 깨고 주어진 삶에서 내게 주어진 것 아니에 대해 감사하고 기뻐하고 자유하고 즐겁게 살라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으면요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왠지 어떨 만나도 소망이 생겨. 하나님 풀어줘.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오. 어떨 만나도. 여러분 내가 믿음 생활한대요. 답답하잖아요. 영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많이 나오냐 적게 나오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제 삶을 압박하면요. 여러분 이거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자녀들의 삶이 되게 힘들 때 있죠. 그때 여러분이 자녀와 하나입니까? 분리될 생각입니까? 자녀가 되게 힘들어. 하, 자녀는 내 운명이야. 그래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자녀가 힘들어하면요, 여러분은 같이 힘들어한다면요 자녀 고통이에요. 근데 그걸 통해서 내가 반드시 깨달을 것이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자녀에게 주는 고통인가 나에게 주는 고통인가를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아니면 자녀를 살 수 있는 만큼을 하고 나머지는요 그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풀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인생 묶여 살지 마세요. 자녀를요 여러분 뒤에다 줄 세우지 마세요. 주님으로 줄 서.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보니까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그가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에녹은 어디? 죽음을 보지 않고 올라갔어요. 이게 뭡니까? 앞으로 휴거란 겁니다. 휴거. 뭐 목사님들이 많은 사, 이런, 이런 주장 저런 주장 있지만요, 우리는 휴거 받느냐 안 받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는 반드시 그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야 합니다. 반드시. 진짜 하나님 백성, 그냥 예배당에 그냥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진짜 하나님 백성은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시간을 다른 곳에 보낸 것을 헛되게 딱 인정하는 거예요. 너 그 절대 헛돼. 이게요 제가 뼈에 사무치게 느낀 거예요.
이 다니엘은요, 일, 처음부터 끝까지 뭡니까? 천국을 바라보는 신앙이었기 때문에 다니엘이 그 포로로 끌려가가지고요, 청와, 요즘 말하면 청와대 대통령궁 왕궁에 특별 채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공무원 연수원에 훈련을 받는데 이들을 잘 먹여서 얼굴이 아, 혈색이 돋고 좋게 하려고요. 최고로 좋은 음식이 뭐냐? 왕이 자기의 신에게 제사한 음식인 거예요. 그런데 이 세 청년은요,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청년은요, 이 음식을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이게요, 보통 신앙이 아닙니다. 어떻게 얻은 직장입니까? 그런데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대단하잖아요. 여러분, 내게 이런 지금 어떻게 얻은 직장인데 이 직장을 포기해도 나는 영생을 포기 못한다는 겁니다. 다니엘의 신앙이 뭐냐? 궁극적으로 영생을 바라본 거예요. 영생을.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일 장 육 절을 보십시오. 좋은 고기, 최고로 좋은 진미를 안 먹고요, 채식만 먹어요. 채식만. 그러면 이 환관장이요, 너희들 혈색이 안 좋으면 내가 목 달아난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우리요 조금만 시험해 보세요. 한번 열흘만 시험해 보세요. 절대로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환관장이요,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해보니까요, 혈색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하나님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열 배나 뛰어나게 하셨다. 열 배나. 하나님은요, 탁월하게 하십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요, 도전장을 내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보면 내 삶에 여러분 양보하기 어렵지만 양보하고요, 여러분 내가 육신적으로 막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딱 참고요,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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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려고 하면요, 하나님이 내 삶을요 얼마나 아름답게 하십니까. 저는 여러분 이런 꿈을 가지세요. 제 남은 생애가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 걸 내 삶을 통해 보여주고 가고 싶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저렇게 믿으면 안 되겠다고 하는 초라한 게 아니라 저렇게 믿어야 된다. 얼마나 좋아요. 가장 아름답게 믿고 가셔야 됩니다. 자, 다니엘서 삼 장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라 넓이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이게 뭐냐? 왕이 자기를 상징하는 신상을 만드는 왕이 신이에요. 느부갓네살이. 높이가 육십 규빗은 삼십 미터입니다. 한 규빗이 약 오십 센티미터거든요.
높지요? 삼십 미터. 그 다음에 넓이가 몇 미터요? 삼 미터입니다. 삼 미터. 그렇게 두 규빗이 일 미터로 생각하면 그게 맞습니다. 그러면 옆으로 삼 미터, 높이 삼십 미터. 이거 세우고요. 모든 사람을 절하게 만들었는데요. 세 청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요, 이게 절하지 아니하면 뜨거운 풀무 속에 던져지는데 그 말을 듣고 하지 않으니까요, 왕이 불렀어요. 불러보니까 신실한 공무원들이요. 그래서 말합니다. 한 번 더 기회 주겠다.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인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 건져낼 신이 누구겠냐 하니. 자, 한 번만 더 기회 주겠다는 거예요. 왜? 풀무했지만은. 그런데 뭐라 말하는지 아십니까? 십육 절 읽어봅시다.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리되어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예. 왕이여, 우리가 섬긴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실 금상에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왜? 여러분 죽으면 끝 아닙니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이들은요 영생의 믿음을 확실하게 가진 사람들이에요. 안 건져내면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그냥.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한번 보십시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저 다니엘이 총리까지 올라가니까요 시기하는 무리들이요. 이 사람이 잘못 찾아서 고발하고 싶은데요, 아무 허물도 없고 충성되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하나님. 여러분 왜인지 아십니까? 우리 믿는 자는요 어디 가더라도 누구에게 하다 한다고요? 주께 하다 하는 거예요. 주께 하다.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하나님의 율법에서 그 근거를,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그 다음에 육, 칠 절부터 읽어봅시다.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군지 왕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족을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여러분, 국가법을 만들 때요, 한 사람 제거하기에는 이런 법을 만드는 경우도 없고, 시간 뭡니까? 한 달이 한 달. 한 달 좀 참으면 돼. 그런데 이들은 이 다니엘이에요, 약점을 알았습니다. 그 약점이 뭔지 압니까? 하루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중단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가 생겨도 여러분, 우리 예배 함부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장 기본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뭔지 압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그겁니다. 어떤 예배든지 예배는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자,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은 걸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뭐 했냐 아닙니까? 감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니엘의 믿음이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요, 이 문제 해결해주고 이 기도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믿음을 구하십시오. 믿음 달라고 하십시오. 믿음이 딱 오면요, 다른 게 다 그 믿음 안에 있어. 내가 믿음을 간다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을 앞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앞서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앞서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데 그가 왕의 도장에 찍힌 걸 알고도 수독 총리가 다 알아요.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의 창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 감사했더라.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이 어떤 이 땅에 복을 줘도요, 주를 바라보는 마음이 딱 흔들림이 없는 건요, 정말 이건요, 영적 천재입니다. 천재. 조금만 세상에 들어오면요, 우리는 갑자기 목에 힘이 들어가고, 우리는요, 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못 나올 이유는요 충분히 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그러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보다 귀한 분 없어요. 여러분, 이제부터 손해보지 않게 살아야 돼. 앞에는 이익인데 뒤에는 손해봐. 너희들이 자기 집에 빠르다면 내가 너희 전대구멍을 뚫어버린다. 이게요, 학개에서 나옵니다. 너 막 앞에 바쁘지? 구멍 다 뚫려서 다 새나가. 이렇게 새나고 저렇게 새나가는 거야.
여러분 믿는 하나님을 초라하게 보이게 하지 마세요. 내가 믿는 믿음이요, 다른 사람이 보잖아요. 아이고, 밖으로 안 하지요. 그들도 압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살 것입니까? 압니다. 자, 그러면 육 장 십팔 절 한번 보십시다. 이렇게 되자 왕이 잠을 못 잡니다. 이런 일꾼이 죽는다니까. 이렇게 충성 일꾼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왕의 궁이 돌아가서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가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아 묻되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에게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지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 해치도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 내용을 알고요 얼마나 기뻤던지요. 왕이 어떻게 한지 알아요? 이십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읽어봅시다. 시작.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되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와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바닥에 닿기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 부서뜨렸더라. 십오 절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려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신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밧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제가 이까지 읽은 이유가 있습니다. 다리오 왕이 하나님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요, 기적을 체험하면 믿겠느냐? 아니에요. 기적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생명으로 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기적을 체험하지 못해도요, 아무 기적 하나님 말씀이요 내게 영이요 생명이 되면요, 여러분 이 기적, 그러니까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받습니까?
기적이 믿음이 아니에요. 막 이런 기적이 생기면 가족들이 막 할 거죠. 여러분, 기적은, 그래서 우리 예수님 뭐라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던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여러분, 가장 큰 표적이 뭔지 압니까? 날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린 겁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거 없어요. 여러분, 기적은 시간 지나가면요, 그 느낌이 희미해져요. 희미해져요. 옛날에 우리 배징희 목사님이 신앙계 기자로 있을 때 이 얘기를 잠깐 하더라고요. 기적 체험한 사람들을요, 간증 올렸잖아요. 그 사람들 그 이후로 찾아가서 조사를 해봤대요. 믿음 떨어진 사람들이요, 믿음 생활하지 않은 사람이 많이 나왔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제가 배 목사님이 그 간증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교회는요, 기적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더 중요한 건 뭔지 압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 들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요, 하나님 말씀으로 사람과 대화가 오늘도 돼야 됩니다. 안 됐다면 여러분 입을 열면요, 여러분 안에 있는 육이 나오거나 영이 나옵니다. 육은 뭐냐? 내 말이에요. 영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내가 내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도요, 기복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 기도도 필요하지만요, 진짜 기도는요, 믿음으로 서는 겁니다. 말씀으로 서는 겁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가족들이요, 예수 믿고 이 믿음에 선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래서 주의 종들이요, 정말 우리 시대 때 바로 못 가리키면 큰일 납니다. 바로 못 가리키니까요, 이 땅에 잘 살고 이 땅에서 성공하니까요, 하나님 복 받았다, 복 받았다. 물론 그것도 복이지만 진짜 복이 뭔지 압니까? 예수 십자가 붙들고 날마다 날마다 이기며 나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는 뭔지 압니까? 영생 어떻게 했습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너에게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어떤 기적도 말씀으로 했지만요, 우리에게 주는 진짜 기적은요, 자신의 살과 피를 주신 거예요. 자신의 살과 피를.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 이 생명은요, 영원한 영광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확실한 근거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 제자들 만나가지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랬죠. 베드로 보고 하신 말씀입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냐 그랬죠.
베드로 사도가 뭐라 했습니까? 사랑 못합니다 했습니까? 내가 주를 사랑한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게 뭔지 압니까? 복음을 전하라는 겁니다. 복음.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시 묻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냐? 이 사람들보다 내, 내 양을 치라. 세 번째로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우리 진짜 사랑하잖아요, 주님. 그러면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권고하는 것이 뭐냐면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 이 복음이 뭔지 압니까? 예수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앞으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깨닫게 해달라고. 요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한번 보십시다. 지금 우리 시대요, 주의 종들이 이걸 바로 가르치는데 이 세상의 복이 전부 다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 이런 교회들이요 굉장히 많습니다. 예상보다요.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드리지만요, 진짜 복이 뭐냐? 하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영의 눈을 뜬 겁니다. 할렐루야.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간 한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게 하여 바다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자이 되게 하는도다. 무슨 얘기인지 압니까? 천국은요 예수님의 공로 아니면 못 갑니다. 알겠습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만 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 겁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의 아들의 그 생명의 가치를 받지 못하면 구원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의를 가지고요 믿으려 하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이 시간을 보내고 사람 만나고 할 때 내가 주님을 위하여 이것은 꼭 필요하다 생각하면 하시고, 아니면 기도하고 생각하십시오. 분명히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의 시간들은요 참 무한정 있는 시간이 아니에요. 이게 헛된 수고인지 아닌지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수고가 하나님 볼 때 아름답고 그에게 믿음의 유익을 줄 수 있는 수고라면요 정말 복이 있는 거예요. 정말 복이 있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냐? 여러분 오늘 이 땅을 떠나도요 천국 갈 믿음이에요. 이 믿음 가지고 있으면요 땅의 복을 준다니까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 이게 영의 법칙이에요.
여러분, 일용할 양식이 뭔지 압니까? 주기도문에서 하루하루 필요한 생명의 양식이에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우리는 못 삽니다. 매일매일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해야 삽니다. 할렐루야. 다니엘 칠 장. 이 다니엘서에요, 다니엘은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와 모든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망하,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라. 맞죠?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다니엘은 바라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요, 부족해도 좋아요. 아무리 부족해도 오늘부터 회개하고 예수님 붙드는 겁니다. 다음 다, 다음 주부터 아니요. 내일부터도 아니요. 우리는요, 죄를 발견한 순간에 아직도 하나님께서 내게 시간을 주었구나.